어, 안녕하세요 맥스입니다 오늘은 어, 여자친구 땅이 또 시골에 하나 더 있다는데 그 농사짓는 오래된 집이 하나 있고 뭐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 집이라고 하네요 거기 한번 가볼 생각이에요 여기도 시골인데 여기보다 뭐더 시골로 아, 들어가야 된다니까 아 아, 웨이 태국에 와서 운전한 지 음. 5일째? 어 일주일 안 됐지 4일 5일째 된것 같은데 우핸들 운전이 조금, 조금은 익숙해지긴 했는데, 아직까지도 좀, 한 번씩 정신 놓을 때가 있고, 제일 좀 신경 쓰이는 부분이, 이게 좌핸들 운전을 오래 했잖아요, 한국에서. 그러니까 자꾸 도로를 갈 때, 내가 오른쪽, 도로에 오른쪽에 와 있어야 되는데, 자꾸 내가 왼쪽에 가려고 하니까 차가, 차선을 약간 벗어나요, 자꾸. 그래서 그거를 자꾸, 그러니까, 운전할 때마다 신경 써서, 나의 왼 다리가, 도로의 중앙쯤에 오게 그렇게 이제 운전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오이 저거 뭐야? 회오리바람 같은 게 분다. 아, 어. 알라인이야만만바 <laughs> 사이클론. 네, 태랜세 롬바무 어, 정말? 오이 멜리비. 아. 어. 카메라에 찍혔을래나? 쓰레기 막 날라오고 난리났다. 아이구야, 아이구야. 아이구야. 음. 립티네 어, 피티 뇌. 요시스쿼 루프. 걸루맞 여자 친구 가 여기서부터는 운전 연습을 좀한다네요 바꿔서? 아, 봐 봐. 오케이. 어, ทําไม 밥은 마찬가지 준비하는 모습이 불안해 불안해. Like. 운전 잘할수있 아, yeah. I? y 예 u tower B d r i v 라이 g Start tower B. s p maybe? 어? Uh. Your career. Some p e o p b, uh, b, -B. t yeah. like a r when? t o w e A. I d t know. I don't k n o 어, 하는 게너 불안해요. 운전하는 사람들은 항상 남이 운전하는 차에 타면 불안하잖아요. 근데 이건 그런 수준을 넘어섰어, 지금. 멜리 고아. 멜리 고아. 티니 칸트리, 넌 고아. 멜가 고아. 우와, 아니? 똥마에, 야, 엄마멜 네, 깨마. 아무 생각 안 하고 이렇게 가면 그냥 우리나라 완전 깡시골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근데 이제 가끔씩 보이는 저런. 아무도 우리나라에 없는 바나나 나무. 뭐. 이런 게좀 이질감이 나죠. 와. 산. 탭 음? 아, 어, accident 어, and 어, die. I'm really I'm Thailand. Die. 아, have to make y n g ่장이 끝나고 이제 비포장이나 여자친구가 어렸을 때 집이 많이 가난했대요. 그래서, 예, 어머니, 아버지가 일찍 이혼하시고, 어머니가 혼자서 이제 식당도 하시고, 뭐, 이렇게 하면서 아이들을 기르셨나봐. 딸이 셋인데. 그래서, 제 여자친구 막내딸이거든요. 어머니 식당할 때 얘가 이제 중학교 때인가? 그때 이제 식당 일 돕고, 뭐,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어렸을 때그 엄마 식당을 돕던 그런, 가락이 있어서 요리를 잘해요. 여자친구 음식 맛있어서 저도 좋아하는데 다른 태국인 친구들도 여자친구 음식 먹어보고 맛있다고 다들 그러더라고요. 티니? 응. 티니 말일로 오, 대만 많아 티니? 노해골리. 노해골리. 로앙 우와, 이거 뭐 그냥 뭐 형가야 형가. 흉가. 오, 더, 어야 먼지가 여기 먼지 장난 아니구나. 여기가 여자 친구 땅이라고 하네요. 응? 집이 귀신 나오겠어요. When night time come. 나빠, 참아? 하다. 하만다로. 여기 바닥은 살아있다. 응? 왜 방이 로딩이 한을 열었나? 음. Very long time. 여기는 고친다고 해도 이거 어떻게 살아? 아무것도 없는데. 이건 좀 아니잖아. 아, 어? 아 캐슈넛. 이게 캐슈넛 나무네. 라 룩해? 룩해. 비 o 룩해. 아 여기는 예전에 언니가 살던 집이라고 오우 야, 흉가구나 흉가. 밤에 오면 무섭겠다. 어머니 일하신다 그래서 일도 왔는데 어머니가 안 계셔. 또 땅이 또 있다곤 하는데. 여자친구네 집안 개간 사정을 저는 다 몰라서. You can try? Yeah. 응. Can? Cana 고인상. 러드 앱왜 저간? 왜 나와 마? 왜 야? 루프. 음. 스탑이. 여기는 에이친구의 에친구 여자친구 명의로 된또 다른 땅이네요. 땅 부자야, 땅 부자. 응? 땅 이렇게 이 많아. 여기도 전에 집으로 사용했다는데 지금은 흉간이 흉가. 아니요. <놀람> <놀람> วอนจิกวอนจิกรองแล้วเล็กใส่รองเท้ารองแล้วอันนี่แบมบูสวยแล้วแม่ปวดขี้เออชุวตุ๊กมาแล้วตอนนียโอ้ที่คิวหน่อยไม่มีห้องน้ำโนแฮปห้องน้ำโอ้โหที่นี่บลิงต้นไม้พอตักฟ้าตักฟ้าาอมีเค้าที่นู่นโนแฮปต้นไม้ใหญ่ๆหญอ่ะที่นี่แบมบู 아멤브나아 뿌인 멤브 이 관객 산산 <목소리> 라왕나 쟤는 이 저기 짧은 바지를 입고 여기 와서 저거 초할라고 이거 카우키 때 황남해? 아 이거 코코넛 아니야 열매가 하나 있는데 쟤는 다 썩었다 얘는 바나나네 그죠 바나나 나무 이게 전부 여자친구 땅인가 땅부자야 땅부자 아, 먹파이벨 아, 먹인. 모 h 디스 모닝. 바이 i 아야이야이메이 l a yay, yay, make pala. Aloy, ma, b u 라 and g o o 유 고양이가 있어. 고양이 고양이 굳지도안 해? 고양이 또 있네? 고양이 또 있네? 오, 이쁘게 생겼다. 아리아 아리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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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어 여기서 젓갈을 만들어 파시나 봐요아 닝아이. 레스토랑 아어 탐발라. 노래? 어. 어. 제 탐발라. 어. 오케이. 어 아, 식당은 아니고 그냥 시골의 집인데 젓갈을 만들어 파는 그런 집이라고 하네요. 아. 아니 하긴 태국은 민물 생선으로 젓갈을 만드니까 여기서도 만들 수 있겠다. 우리나라는 젓갈하면 그냥. 소화젓, 뭐, 이런 거 빼고는 다, 에, 바다 생선이나 이런 걸로 젓갈 만들잖아요. 야, 어머니 일하시면서 드시라고 가지고온 수박인데, 어. 이조그만한 수박이 정말 맛있어요. 육질도 우리나라 수박보다 단단하고, 우리나라 수박은 약간 뭐라 그럴까? 플레 비슷한 거하잖아요플 냄새. 근데 얘는 그런 냄새가 전혀 없고. 그냥 설탕이에요 설탕. 위스타우 라이에요 삼십 발. 아 삼십 발로. 오. 열리트. 얼마? 대나무 자르는데 사용하는 체인 소네. 이 대나무를 잘게 잘게 잘라 가지고 가져가시는 거요잘 싫고. เดินนะเดินดีๆระวัาางมืออืมโอเคช่วยหนึ่งอันดูเอาไปเลขครับนี่เท่าไหร่วัดทำเนาวส,สิสองโอสองโมงแล้วบ่ายสองแล้วแม่ <laughs> 아, 이걸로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의자 같은 거 만드시나 봐. 오, 더워. 아, 어 더워. 더워. <laughs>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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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런. 더워 더워. 더워. 응 더워. 더워. 아. <laughs> 아 얼마나 이런 육체 노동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와, 오랜만에 덥네. 음? 장갑도 없이 일하다가 대나무 살이 쫙 끊어지면서 찔렸어요. 이거 뭐 어설프게 일도 얼마 안 하고 상처가 나버렸어. 아 이거 세수하는데 따갑겠다. 어설프, 어설프. 철눈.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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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이거 다 쓰야 돼. 아. 아 제가 돌아갈 때도 여자친구가 운전해서 가고 있습니다. 제발 안전하기를